안녕하세요. 스위차싸기닥 이이삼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 4대대 디젤 노블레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스포츠 4대대 노블레스 2017년, 2016년 11월 경유 오토 흰색에 80,210km입니다. 연비 효율이 우수하고요. 정성과 진동 억제력, 주, 주행의 안정성이라든지 풍부한 기본 사양, 세련된 디자인이 가지고 있고요. 넉넉한 주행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LED 안개등 사고되어 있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트렁크 방향 이렇게 나와 있고 운전석 시트, 내비게이션, 키로수 8200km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후방, 운전석 조우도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루미나 하이패스, 여기가 다이어 트 상태입니다. 다이어트라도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츠 4세대에 말씀드리면서요. 말씀드리면서요, 수위차 싸기다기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창 수여 받았고요, 100%신0 판매와 성유롭고고 중계 원칙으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w e e t s a r g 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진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 차량 매입 저정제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터월드 2 1 1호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기아 스포티지 4대대 말씀드리면서 성기록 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8 2 1 0 k m 입니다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스포티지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실모델 기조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티지 0 2 8 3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싹에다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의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의차 싸게 다 2, 3 1년 365일 토요일 날롤랄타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스포티지 4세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